오늘 더럽게가 안 되네. 타이니스피퍼가 이상한 건가 봐요. 지금 결국 껐다 켰다 다시 오는 바람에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카카오톡에 프린세스 메이커가 새로 생겨가지고 한번 보려고 해요. 제가 이게 딱 하자마자 하려고 했는데 음 조금 다른 거에 비해서 당황스럽네. <laughs> 보시다시피 저기 엘모가 이러고 있는 건 제 카카오톡 프사입니다. 헤헤. 일단 외형을 바꾸는 거를 튜토리얼 볼 수 있다고 해요. 주민, 뭐 사진 찍기, 가구 옵션 보기, 위형 꾸미기, 버튼 숨기기, 딸 동작 설정. 이 뭐 princess 공주 만드는 게 제 딸인 건 아시죠? 오고오고 내 새끼.
주인님, 여기 가구 옵션 보기 버튼을 터치해주세요.
쓰리디네. 난 투디인 줄 알았는데. 투디가 좋은데.
지금 주인님이 보고 계신 것이 가구 외형 구매창입니다.
그렇군요.
가구 외형 구매를 이용하면 현재 주인님이 착용 중인 가구를 같은 등급의 다른 가구로 외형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구나.
가구 뽑기는 주인님의 가문 등급에 맞는 가구를 랜덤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또 랜덤이야? 지겹다 랜덤 진짜. 그래 어디 사보거라.
이번에는 의상 외형 구매에 대해 알아볼까요?
좀 나아졌군. 그래 큐브야.
의상 외형 구매는 가구 외형 구매와 같은 방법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니? 꼭 그거 구매네. 난 밑에 거 구매하고 싶은데? 싫은데 이거 사기 싫은디? 취소 취소 싫어. 이거 안 하고 싶어. 다른 거 살래.
이 정도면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한 준비는 마친 것 같네요.
내 새끼.
이제 아가씨의 육성은 주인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내 새끼 육성은 내가 알아서 한다. 그래 무례하구나.
아가씨의 꿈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해주세요.
그만 돌아가거라. 내가 알아서 하겠다.
큐브도 주인님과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돌아가라. 그래. 티아라도 있네. 그래, 너의 스케줄을 좀 볼까? 무사수행. 그렇지. 일단은 교육부터 들어가겠구나. 격투의 이해. 그렇지. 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많아? 취소, 취소. 음. 아르바이트라. 보니까 지금 리워드와 코스로 나눠져 있네요. 제 교육은 이만큼 돈이 들고, 리워드, 아르바이트는 돈을 버는 거겠죠? 가사일은 구십구 퍼센트? 아, 내가 돈을 주는 건가? 그래. 일단 나가기 위해서는 군사학개론. 네 몸을 지킬 줄 알아야 된다. 격투의 이해와 군사학개론. 검의 원리를 알도록 하여라. 해? 뭐 여기 내 친구들 나오네? 어떻게? 그렇군. 그냥 시작하도록 하여라. 그냥 넘겨야겠네, 빨리. 카카오의 문제음에 <laughs> 방송 카카오로 하기 어렵겠어. 그렇지. 어, 우와. <laughs> 잠깐만, 그거 보니까 그렇게 싸우는 거야? <laughs> 당황스럽네. 오고 내 새끼. 어, <laughs> 굉장히 좋은데. 내 새끼는 강하게 키우겠다. 다음. 어, 마음에 드는데. 그렇지. 어, 장군을 꿈꾼다면은. 예설. 예설. 귀엽다, 이거 되게. 저는 에피, 그 뭐지, 옛날에 했던 프린세스 메이커도 딱 한 번에 만나 친구 집에 가서 그랬거든요. 어. 검의 원리를 알아야 한다. 아직은. 그치. 어렸을 때 몸을 쓰는 걸 배워야 하느니라. 물론, 머리로 하는 거는 조금 나이 먹어서 해도 돼. 십 세야? 지금? 열 살밖에 안 됐어? 다음. 일주일씩 공부하는구나.
주인님, 아가씨 팔목 좀 보세요. 이건 사람 팔이 아니라 스켈레톤 통뼈예요. 너 건강식단이라도 먹여서 체력 보충... 예, 알겠습니다.
그래.
오늘부터 이 큐브가 완벽한 건강식단을 준비하겠습니다.
음. 풍요한? 오호. 지출. 가문 점수. 그치. 우리 가문을 세워야 하느니라. 포기. 우리 앨범을 볼까?
앨범에는 주인님이 지금까지 육성 완료한 아가씨들의 카드가 모여 있습니다.
헐.
이곳은 자신만의 방을 가지고 있는 아가씨들의 리스트입니다.
그렇지. 내 새끼 잘하고 있어.
그럼 프린세스 메이커 아가씨를 방으로 초대... 프린세스 메이커 아가씨가 방으로 초대되었습니다.
우와.
초대된 아가씨를 터치하면 원하는 장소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아, 춤추는 것 봐. 놀 줄 아는 친구인데? <laughs>
육성 중인 아가씨와 초대된 아가씨를 다시 한번 터치해주세요.
보내기.
이제 한 번 육성 완료된 아가씨의 방을 방문해보겠습니다. 이곳은 육, 이곳은 육성 완료된 아가씨의 방, 현재 육성 중인 아가씨의 방, 내보내기 버튼을 선택하시면 원래 계시던 곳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음. 그래, 우리 집에 가자. 아이, 말이 많구나. 불량?
왜? 뭐 할 말이라도 있어?
아, 취소.
대귀족만 들어갈 수 있다는 왕궁 직접 가보고 올게요.
그래.
여기까지는 무슨 일로 오셨지 말입니다.
오. 그냥 정말 말 그대로 공주 키우는 거네.
왕궁에 계신 분들을 만나러 왔어요.
신기하다.
왕궁 안에 사는 분들을 만나러 오셨습니까? 어린 나이에 참 열심히지 말입니다.
흠. 그게 바로 내 새끼일세.
힌트를 드리자면 높으신 분들은 예의 바른 사람 진짜 좋아하십니다.
음. 그럼요, 그럼요. 예의는 발라야 합니다.
꼭 알아두십시오. 어떤 분을 만나고 싶으십니까?
음. 아직은 너가 어리니, 어, 귀비 정도를 만나도록 할 거야.
그러니까 언니가 국왕 폐하의 애인이에요?
아, 그, 그런 거야? <laughs>
못생긴 아이가 머리도 나쁘구나. 예절이 뭔지 처음부터 다시 배워오도록 해.
예의범절이 부족해서 쫓겨났어.
아니, 야, 애인이라고 말하면 <laughs> 장래희망 좀 볼까요? 음, 레스토랑 알바 가이드? 오, 되게 복잡하네요. 내 정령은 이 아이인가요? 오, 되게 복잡하다. 일단 삼월이고요. 아직은 열 살입니다. 영지보기. 아직 평민이야, 나? 참. 대화를 해보고 자꾸나.
오늘도 열심히 할게.
그러래. 내 아빠야? 엄마가 엄마 하고 싶은데. 어디 보자. 무사수에. 그래. 강하게 키워야지. 하지만 그렇다고 머리가 나쁜. 오호, 예뻐. 그래, 너는 예법이 좀 필요한 것 같구나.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지금 막 나갔으니까 무용으로 사시. 아, 그래? <laughs> 난 착하니까. 휴식을 좀 취하도록 하여라. 돈도 안 드니. 하지만 아르바이트도 하고 오렴. 어, 아닌가? 지금 내가 이 사십 퍼센트라서 안 되는 건가? 예법은 쉬면서 할 수 있지 않느냐? 마을 요리점 음식 구매? 그게 어디 있는데? 치, 용돈을 주라고? 취소. 아니, 바깥에서 사 먹게 하는 건 어때? 아, 마을이 여기 있구나. 자, 음식점에 가보렴.
배고프면 모든 게 우울해지지요.
우와.
자, 자, 어서 오세요. 발본 레스토랑입니다.
자, 내 새끼는 호러운 케이크. 왜 여기까지 돈이 안 되는가? 사과파이 정도만 하지. 아, 몸무게 늘어나? 대박이다. 확인. 나가기. 룰렛은 뭐야? 공짜겠지? 사제폭탄은 뭐야? 연금술.
이야, 주사는 무서운 게 아니에요.
별게 다 있네?
자매님의 나눔을 신께서는 잊지 않고 기억하실 겁니다.
죄송합니다. 믿지 않습니다. 자, 우리 새끼 먹었니? 보관함에서. 아이고, 내 새끼. 가문? 딸. 사용. 위에 있었군요, 사용이. 음. 자, 이제 됐느냐? 오, 스트레스 일 됐네? 좋아, 좋아. 다시 한번. 예법이 부족하더구나. 오늘은 좀, 그렇지. 정적인 것을 한번 내보도록 하여라. 그렇군요. 그렇지. 어이구, 내 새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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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laughs> 집이 아니야? <laughs> 그렇지, 그렇지. 미리 알고 갔어야 된대, 왕궁을. 우와. <laughs> 이거 너무 야매 아닙니까? <laughs> 막 가르치는 것 같은데? 티아라 엄청 많네. 수업에 열중하지 못한 날도 있군요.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런가? 자, 성당에 갔다 오도록 하여라. 뭐야, 이게 뭐야? 봉사하는 곳이야? 내 다시는 성당에 너를 보내지 않으리. 진짜 기도를 하고 온 줄 알았는데 봉사를 하고 있다니 당황스럽네? 우리 웬만한 데 다 돌아봤죠? 그렇지. 아, 이렇게 한 달이 끝나면은 뭘 하시 주네. 생명의 기운.
왕성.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왕궁이 개방되는 날이.
그렇지. 갔다 오렴.
어떤 분을 만나고 싶으십니까?
다시 귀비를 만나고 오렴.
그러니까
야야, 임마.
못생긴.
예의범절이 부족해서 쫓겨났어.
저 자식 진짜. 내가 너를 그렇게 키웠어.
오늘은 기분이 아주 아주 좋아. 아마 멋진 하루가 되겠지?
너. 아니야. 그래. 좀 놀다 오리고. 아, 성당에서 일을 시키, 안 시킬라 했는데 어째 성당 자꾸 가네. 그래, 도덕심은 늘릴 수 있으니 괜찮구나. 아무래도 넌 이쪽에 맞지 않는 것 같구나. 활발히 활동하는 것이 좋아. 페일이 엄청 많네. 걱정하지 마려라. 어, 내가 짜증나다. 성당 다시 오지 않을 거야. 어, 물병자리네. 사월 십팔일. 그럼 슬슬 생일 오지 않나? 그런 건 없나? 다음. 놀다 오렴. 뭐 할까요? 자유행동은? 뭐가 왔나? 거리로 놀러 나갔대.
다녀왔습니다. 와, 정말 재밌었어요.
아, 이렇게 끝나는 거야?
<laughs>
좋은데? 주홍운동복. 아이. 어디 보자. 스트레스는 없구냐. 퀘스트. 성당 아르바이트 했잖아. 아니, 아르바이트를 안 한 건가? 성당 아르바이트와
대귀족만 들어갈
농장 아르바이트를 한대요.
어떤 분을 만나고 싶...
문지기를 만나고 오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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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만나러 오신 겁니까?
<laughs> 귀여워.
늘 피터 씨가 성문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성문을 담당하는 날이라서 그럽니다.
예의가 없는 것 같아, 아직도. <laughs> 그렇군요.
이번 달에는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막 두근거려요.
그래, 잘 생각했구나. 내가 너에게 옷을 사주리. 오, 이쁘다. 오호. 오호. 오호, 오호. 그렇지. 내 너를 강하게 키우리. 이게 뭐야? 아, 쟤 말하는 건가?
그래, 마법도 배워야지. 마법과 격투와 과학을 배워보려. 여러 가지 배우는 거를 나는 너를 만능 엔터테이너로 만들 거야. 음, 한 번씩 다 봐야겠지? 한 두세 번만 더 돌릴게요. 음. 아, 너무 귀엽다. 뒤에 선생님들이. 음. 음. 격투는 아까 봤던 거죠. 아, 나 이온 입혀놓고 격투하는 걸 보고 싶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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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저렇게 든데 나 근데 돈 없으면 어떡하지? 자, 과학을 배울 때는 어떻게 배우려나? 결국 또 여기야? 그치. 내 새끼는 봉사하는 것보다는 배우고 그런 거 하는 거군. 돈은 어, 이 애미가 맛 빠지게 벌겠다. 공부만 잘 열심히 해서 잘 자라다오. 레벨업? 오. 스트레스가 쌓이고 있다니. 가구에서 벽난로 뽑기. 이거 말고 뭐 바꿀 수 있지 않나? 아까 나 뭐 받은 것 같은데? 오, 남작이 됐어, 나는. 그렇지. 이렇게 잠깐 보았는데요. 조금 저한테는 약간 복잡한 것 같아요. 장비. 오, 이렇게. 신기하네. 조금씩 더 둘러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채널도 선택할 수 있고, 어, 우편함에 있는 것도 받을 수 있고, 이 티아라는 어디 쓰인지 모르겠네. 있겠죠, 어디? 뭔가 의상에 쓰일 것 같아. 이 뽑기에서 이거를 하는 거겠지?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왕궁이 개방되는 날이라.
마지막으로 기비 가는 거 보고 끝내볼게요.
그러니까 예의범들이
이, 이 기비는 계속 이 얘기만 나오나봐. 이 언니처럼 되지. 아, A는 안 되지.
날씨가 정말 좋아요.
그럼.
우리 놀러가요.
아니, 열 살에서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프린세스 메이커. <laughs>